음, 안녕하십니까. 아따, 배가 항아리 됐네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인지는 모르고요. 오늘은 애터미 등촌동 본부를 한번 가보려고 용인에 올라왔습니다. 이제 용인, 용인에 자고 아침에 눈을 떴습니다. 기분 좋게 시원하게 가글을 하고 아, 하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? 뭐 하기야 뭐 전국적으로 다 똑같은 대한민국이지만 여기만 이럴 리는 없죠. 한번 맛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우와, 또 왕, 또 살벌하네. 이 껍닥을 다 걷어내기만 하면 되는데. 아, 으차! 음이 일어났는데 혈압 터지네, 혈압 터져. 아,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해버렸습니다. 뒤로 돌아. 아침에 눈 뜨자마자 지금 그분이 하도 많이 날씨에 속아가지고 <laughs> 갖다 들이대기부터 합니다. 온 세상에 꽁꽁 얼어서 차가 오도 가도 못 오고 잔뜩 밀려버렸습니다. 오늘 서울은 대중교통으로 가야 되겠습니다. 눈 오는 날은 대중교통이 제일 좋습니다. 야, 진짜 이 오늘 하루 종일 올 눈인데? 허, 폭설이네, 폭설. 야, 강원도 이런 데는 아주 난리 났겠네. 하, 멋지네. 뒤로 돌아. 우리가 또 눈을 안 맞아줄 수가 없죠. 이러면은 눈 맞아줘야지. 자, 눈을 한번 맞아보러 나가겠습니다. 우와, 추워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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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우와, 발 시려라. 우와, 우와. 야, 눈이 옵니다. 눈이 펑펑 옵니다. 펑펑. 우와, 진짜 죽이네. 개띠는 개띠인갑네. 어, 눈 살벌하네.
으, 아, 차가 씨. 은혜 얼어. 우와. 오늘은 스키, 스키 타면 아주 살벌하겠습니다. 이 눈 맞고 스키 타줘야 되는데, 이야. 에헤. 벌써 젖어버려. 좋은 아침입니다. 멋있는 하루 되십시오. 이야, 죽이네. 우와. 산에 와서 붙는 이 눈의 느낌 기가 막힙니다. 한번 해보십시오. 죽입니다, 죽여. 이걸 안 보여줄래 안 보여줄 수가 없죠. 일시정지. 플레이. 예. 괜히 사람들 많이 보이는 데서 너무 오래는 좀 애매합니다. 그게 뭐 이 눈 오는 날 누가 바깥을 보기는 하겠습니까만은. 어, 으차! 오, 아늑하고 좋네. 야, 죽이네. 어, 저 눈 뽀르륵 뽀르륵 소리. 오. 아, 이거를 어떻게 설치를 해야지? 좋네. 아, 이 배 어떻게 하냐? 배가 살벌하네. 아이고 참. 이 정도로 끊고 다시 설치해야 되겠습니다.